음, 안녕하세요. 멀티플 월렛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음, 어, 이게 밑으로 아, 이래. 음, 이렇게요. 어, 어디 갔지? 아, 이거 당기는 아. 그리고 가격은 백이십팔만 원. 이거 이게 뭐지? 고요. 안에는 요렇게. 이게 이것 때문에 가격이 비싸더라고요. 엔비에이하고 콜라보해서 음, 한 거. 음, 이거는 뭐 많이 보여드릴 게 없네. 음. 아, 지난번에는 촬영해 준 사람이 있었는데 제가 오늘 셀프로 하니까 많이 서투네요. 이렇게 이 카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여기는 지폐 놓고 여기도 카드 놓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그 영수증은 엄마 가방에 있나? 이렇게 더스트백 이렇게. 지갑은 되게 단순하다, 그죠? 음. 이렇게. 제 가방도 샀는데 그거는 요거 촬영하고 이따가 할게요. 지금 요거부터 먼저 하고 일단 언박싱하고 쓴다 그래갖고 제가 급하게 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